안녕하세요. 초연당입니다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오늘은 육십구 년생 닭띠생 분들의 좀 하반기 운세를 여쭤보고 싶은데요.
네.
선생님 보시기에 이분들 전체적인 하반기 운기 어떻게 보이실까요?
음, 영상 보시고 저에게 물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 전화번호로 상담 예약해 주세요. 거리가 멀어서 오시기 불편하신 분들은 전화 상담도 해드리니까 편안하게 전화 주세요. 아래 댓글에 음력 생년월일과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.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이분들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부부 갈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요. 그게 상대로 인해서 부부 갈등이 있다고 본인은 생각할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지금 이 기유생 닭띠 분 때문에 부부 갈등이 있을 수 있으니까 나를 한번 다시 돌아보는 시기를 가지시는 게 어떨지 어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
음.
음, 금전적으로 조금 많이 힘드셨다 그러시면 금전은 조금 들어오는, 음, 조금 자리 잡히는, 네, 그런 그 시기예요, 하반기 때.
음. 음.
그래서 뭐 인맥이 끊겼다 그러면 인맥들이 조금, 어, 그분들로 인해서 다시 융화롭게, 어, 돌아가는, 음, 그런 상황이 있으시니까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하반기를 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.
음.
이분들 그러면 좀 조심해야 되는 시기라 그러죠? 뭐 좀 그런 달이 있다면 어떤 달을 좀 조심하고 하는 게 좋을까요?
네. 음. 음. 조심해야 될 시기로는 칠월, 시월을 조심하셔야 되고, 관재나 구설이 좀 있으실 수 있어요.
음. 음.
어, 내가 뭐 이 사람들 보면 성격으로 봐서는 약간 사짜 기질이 있단 말이죠. 네.
음.
그래서 뭐 해라 뭐 해라 막 이래서 뭐 투자해라 막 이랬는데 그걸로 인해서, 어, 관재가 낄 수 있어요.
아, 저 구설도 생기고 막 이렇게 하시는군요.
네, 네, 네. 음, 그러니까 말 실수, 말하는 거 좀 조심하시고 뭐 분쟁이 있거나 이러는 거 시기를 잘 넘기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네, 그러셔야지 안 그러면 좀 힘드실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좀 좋은 시기를 꼽자면 어떤 달을 좀 뽑을 수 있을까요?
음, 내가 뭔가 새로운 거 시작하려고 그러면 한 구월, 십이월 그때쯤 좋아요.
구월, 십이월.
네, 그래도 좀 빨리 하고 싶다면 팔월도 괜찮습니다.
어,
음.
어, 얼마 남지는 않았네요.
네, 내가 뭔가, 어, 다시 시작하는 시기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맞춰가지고. 음, 알겠습니다.
음.
아까 부부 관련된 얘기가 나오셨는데, 어, 전체적으로 여쭤보면 가족과 부부 운을 좀 통합적으로 보자면 이분도 좀 하반기 괜찮으실지.
네, 네, 네. 네.
이분 아까 제가 얘기한 말 되게 잘한다 그랬잖아요.
네.
말 되게 잘하고 사람들한테 이 말로 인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꼬이는 형도 있어요.
음.
근데 부부관계에선 대화를 잘 안 해요.
어, 다른 사람하고 대화를 많이 하는데.
어, 네. 남하고는 대화를 잘하는데 왜 내, 나랑 같이 사는 사람하고는 대화를 잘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. 대화가 많이 부족하니까 좀 이번 기회에 대화를 좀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음. 뭔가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예의를 지키지 않는 게 보여요.
음.
음, 그래서 그것만 지키면 부부간의 애정은 크게 문제 없다.
음.
어, 그리고 뭐 배우자를 이해를 해야지 소통이 되는데 이해를 안 하고 자기만 생각해달라 그러면 절대 좋아지진 않습니다.
음. 다른 뭐 가족의 그 외 가족의 문제들은 크게 안 보이시는 거죠.
네, 저는 좀 부부관계에 있어서 좀 잘 보내면 될 것 같아요.
음. 음.
오히려 애들하고 뭐 자녀 문제도 있을 건데 저는 자녀 문제보다는 부부관계가 제일 크다고 지금 보이거든요.
부부관계가 더 크게. 아.
그래서 내가 뭔가 부족하거나 그러면 남을, 상대를 탓하지 말고 내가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행동을 하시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다.
음. 음.
이렇게 보여요.
알겠습니다.
네.
직, 직장이나 재물운을 좀 보자면 어떻게 좀 보이실까요?
직장에서 이 중재자 역할을 좀 잘해야 돼요.
어.
어, 만약에 내가 대리다, 과장이다 이러면 위에 뭐 부장이 있고 또 밑에 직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이 소통 문제가 되게 중요한데 그 소통 문제를 잘 해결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게 아니고 뭐 말 잘못했다 그러시면 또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구설수로 인해서 좀 힘들어지실 수 있어요.
음. 음, 중간 약간 다리 역할을 잘해줘야 되는.
네네네. 그리고 뭐 평소에 그냥 넘기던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문서 이런 거 왜 결재라 그래야 되나요? 결재라 그래야 되죠?
음.
그 밑에서 뭔가 올라왔는데 확인 안 하고 사인해주고 이러는 거.
아, 좀 꼼꼼하게 봐야 된다, 그런 것들은.
네네네. 어, 그런 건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어, 너 잘하잖아.
음.
아, 그래? 뭐? 어, 말, 말로만 듣고 그냥 사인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, 문서를 잘 작성했는지 더 확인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사인하셔야 돼요. 이 문서에 금액이 들어가는 거 있을 거 아니에요.
음.
예를 들어 뭐 제품 주문이 있을 수도 있고요.
네네.
어, 그러니까 원 단위까지 금액을 잘 봐야 되는데 뭐 컴마 하나 잘못 찍어가지고 백 단위가 천 단위가 될 수가 있으시니까 문서를 잘 보고 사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
음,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하시는 부분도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그런 거 그냥 어, 너 평소에 잘했으니까 하고 믿지 말고 한 번 더 그냥 보시고 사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. 알겠습니다.
네.
건강은 좀 괜찮나요?
좀 시력적으로 문제가 있지 않을까 보여요. 그래서 좀 뭔가 피로, 컴퓨터 요즘에 많이 보니까 눈에 피로가 좀 많은 것 같고, 그다음에 이 나이 때는 좀 뭐 눈에 녹내, 녹내장이란다, 뭐 백내장 이런 거 있잖아요.
어. 네. 음.
그런 거 오실 수도 있으시니까 눈 관리 좀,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네. 아, 눈 쪽으로 조금 관리하는 게 좋다.
네네네. 눈에 피로가 많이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눈 관리하시고 평소에 우리가 눈 쪽으로는 어, 필요하면 뭐 눈 감고 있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과를 잘 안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음, 네. 음.
네, 저는 특히 눈 관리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이분들에게 선생님이 좀 특별하게 하반기에는 좀 이런 이런 활동이나 이런 부분들로 조금 진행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좀 있으실까요?
음. 네. 음. 아까 얘기했을 때 뭐 부부관계나 가족 간에 이제 뭐 화합이 잘 안 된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러면 좀 내가 밖으로 나가서 같이 등산 좀 하고, 어, 같이 이렇게 대화할 시간 갖듯이 같이 뭘 할 수 있는 걸 가졌으면 좋겠어요.
어, 음,
뭐 취미 활동도 좋고 봉사활동도 좋아요. 그러니까 두 부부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하셨으면 좋겠고, 아니면 뭐 많이 힘들다 이러시면 명상 같은 것도 해보는 게 어떨까요?
음,
저는 그런 걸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. 음, 명상이 또 하나의 나한테 치유가 될 수가 있거든요.
음, 뭔가, 음, 음, 함께 같이 할 수 있는 거를 조금 움직여라.
음. 네, 네, 네. 네, 너무 많이 부딪히고 싸우고 뭐 말로 인해 상처를 받았다 그러면 상대를 생각하는 시간으로는 명상이 참 좋을 수도 있어요.
어, 음,
명상을 같이 한번 받아보면 어, 많이 좀 서로 위로가 되지 않을까, 서로에 대해서 좀 시간을 더 가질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요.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어요.
음, 음, 알겠습니다.
음, 네.
생년월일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.
네네.
어, 일월에서 삼월생, 삼월생 분들, 이분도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.
음. 이분들은 일월에서 삼월생들은 좀 책임감이 좀 강해요.
음, 음,
책임감이 좀 있으신 분들이에요. 예, 그래서 직장에서는 내 자리를 좀 찾는 일이 좀 생기지 않을까. 뭐 예를 들어 뭐 대리가 아니었다 그러면 평사원이었다 그러면은 좀 뭐 주임이나 대리를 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으시니까 좀 잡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음, 그러니까 그런 관직에 하나, 관을 하나 갖는다 그래야 되나요?
음.
아무튼 직함 하나를 가질 것 같아요.
어, 약간 임원진 자리를 받을 수도 있는 거고, 음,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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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뭐 아니면 뭐 과장이었으면은 부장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승세가, 아, 네, 승진의 기회도 있으시니까 그런 기회 좀 잡으세요.
음, 승진의 기회도 있고, 음, 음, 알겠습니다.
음, 네.
다음으로는 사월에서 오월생 분들입니다. 아, 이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?
사월에서 오월생 분들은 좀 지출이 좀 있어요. 좀 돈이 좀 샌다. 그렇게 보시면 돼요.
음,
어, 금전의 이 흐름을 봤을 때는 되게 안 좋은 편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들어오자마자 나간다.
아, 통장은 거쳐갈 뿐.
어, 네, 그냥 거, 어, 중간에 거쳐가는 거예요. 들어오자마자 나간다. 어, 그래서 이 하반기 때만 좀 조심하시면 크게 문제되진 않으니까, 어, 지출을 꼭 나가실 때만 쓰셨으면 좋겠어요.
음,
이 방법은 돈이 새는 거는, 어, 내가 어떻게 이걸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또 많이 틀려지시니까 다시 한번 재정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알겠습니다.
음.
네, 다음으로는 어, 유월에서 칠월생 분들입니다. 네, 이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?
네.
이분들은 좀 건강이 좀 사실 염려가 돼요. 음, 그래서 뭐, 뭐 암이다 뭐다 큰 병은 아니에요.
음,
그냥 쉬면은 되니까 좀 휴식 좀 가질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어떨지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. 너무 많이 피곤해요. 힘들어요. 지쳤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음, 맞아요.
좀 쉬어야 돼요. 어, 그 시간을 가지세요. 어, 별거 없어요. 그냥 편안하게 쉴 수 있는, 혼자서 그냥 뭐 티비를 봐도 행복하고 영화를 봐도 행복한다면 그런 시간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.
음, 조금 휴식을 취하는 게 좋을 것 같다.
네네네. 그리고 뭐 직장 다니는데 너무 힘들다, 너무 벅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연차를 내셔라도 며칠을 쉬시는 거를 저는 권해드립니다.
음, 음, 알겠습니다.
음. 네.
네, 다음으로는 팔월에서 구월생 분들입니다. 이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?
음. 이분들은 올 하반기가 내 인성운이 좀 부각되는 시기예요.
음, 좋은 건가요?
음. 네, 좋죠.
음,
그래서 돌아다니지 마시고 내가 나를 개발할 수 있는 그 시간, 아, 맞나? 아, 다시요. 인성 부각 예, 넣지 말아야 되겠다.
음, 네네네.
네, 넣지 말고. 어.
바로 가겠습니다.
네네.
네, 팔월에서 구월생 분들입니다. 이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?
음. 어디 혹시 뭐 돌아다니거나 뭐 다른 데 시간을 이렇게 허비를 하셨다 그러시면 이 하반기 때는 좀 나의 그 내 개발하는 시기를 좀 가졌으면, 자기 개발하는 시기를 좀 가졌으면 합니다. 그 시간을 아깝게 버리지 마시고, 어, 뭘 배우셔도 좋고, 어, 뭔가 그 시간에 쫓겨가지고 하지 못했던 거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
음, 음, 나에게 좀 투자를 하는 게 좋다.
네네.
음, 올 하반기에는.
네.
음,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시월에서 십이월생들입니다. 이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?
음. 이분들은 어, 정말 말 조심하셔야 돼요. 언행주의.
어...
어, 언행 조심하셔야 돼요. 인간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게 말, 말, 말이에요.
<laughs> 맞아요.
네. 말 하나 잘못하면 정말 빗으로 꽂힙니다.
음,
너무 그, 이 말 조심을 해야 되는 거는 기본적인데 이 시기만큼은 더 조심하셔야 돼요. 어, 그걸로 인해서 좀 싸움이 일어나거나 좀 어, 해코지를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일이 있으시니까 말 조심하셔라 그렇게 설명드리고 싶네요.
음, 음,
될 수 있으면 말하지 마세요. 아, 될 수 있으면, 어, 내일 될 수 있으면 눈에 거실러도 얘기하지 마세요.
그냥 그죠. 그냥 좀, 좀 올, 올해는 좀 참는 게 좋다.
네, 그냥, 아, 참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냥 참으세요. 어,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요.
음, 음,
네, 그래서 그 시기만 넘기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마찰이 너무 심해요. 음, 네, 그래 이럴 때는 그냥 왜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있어요.
음, 마찰이 너무 심하다.
뭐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, 더러우니까 피하지, 뭐 이런 말.
아.
어, 뭔가 말을 하고 싸우고 싶고 기분이 안 좋거나 이래도 그냥 넘어가세요. 어, 그 시기만 넘으면 어, 괜찮습니다. 육십구 년생 닭띠 여러분, 다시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 아닙니다. 비워야 채워지고 멈춰야 보이는 시기이니 하반기에는 나를 위해 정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초연당이었습니다.